이번 시간에는 올가미 매듭의 일종인 포처스 매듭의 변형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접습니다. 접어서 한 매듭을 합니다. 한 매듭을 했죠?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3회 감아줍니다. 두 번, 세 번 감았죠? 이 로프를 위에서 아래로 통과시켜 줍니다. 그러면은 매듭이 완성과 동시에 옥매듭이 되는 거죠. 절대 풀리지 않겠죠. 로프 속으로 들어갔으니까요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접었습니다. 그래서 한 매듭을 해준다는 거죠. 한 매듭을 했죠. 여기서 3회전 해줍니다. 오른쪽으로 둘, 셋, 3회전 했죠. 여기서 이 한 매듭 했는 안쪽으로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. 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올가미 매듭의 일종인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되죠? 쉽게 풀리죠? 쉽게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. 올가미 매듭법이었습니다.